안녕하십니까. 서울 개인택시 동부지부 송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작 전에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느닷없이 지난 6월 19일 현대차가 하나뿐인 택시 모델 쏘나타 뉴라이즈 단산이라는 충격적인 발표를 하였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구형부품 공급 문제를 들었는데 대기업인 현대차가 이런 중대한 문제를 예상하지 못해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초래했다고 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오늘은 국내 유일 택시 모델 단산으로 인한 문제 및 대책을 살펴보고 내년에 나온다는 새로운 택시 모델이 어떤 것일지 예측해 봅니다. 현대차가 단산을 발표한 LF쏘나타 뉴라이즈는 2014년 7세대 LF 쏘나타의 부분 변경 모델이며 2017년 나온 지 6년 된 모델로 현재 전국에서 운행 중인 택시의 55%, 12만 5천 대가 쏘나타일 정도로 인기 차종인데 예고도 없이 단산이 말이 됩니까? 최소한 현대차의 기업윤리도 내팽개친 이런 조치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동안 택시는 쏘나타급 주행택시가 나올 때마다 당연히 택시도 같이 출시되었는데 2019년 제8세대 DM8부터 쏘나타 이미지 제고라는 희한한 논리로 택시 출시를 하지 않아 생긴 문제입니다. 올해 3월에 DM8 페이스리프트 모델인 디엣지가 나오면서 택시 출시 기대감이 높았지만 디엣지 택시 출시도 없이 7세대 단산부터 발표하여 전국 25만 택시인들을 경악하게 하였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래서 나라가 되겠습니까?
어찌 현대차 같은 대기업이 예고도 없이 이런 무대책 단산을 결정할 수 있는지 국내 독과점 기업의 행포가 아닌지 책임 없는 기업이 이게 말이 되느냐, 최소한 예약분만큼은 생산 후 단산해야 함이 당연하다고 들끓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주문 후 1년이나 걸리는 긴 출고 일정에 맞추어 거의 1년 전에 주문하고 택시 대폐차를 준비하고 있던 택시는 당장 큰 혼란이 불가피한 상황. 현대차와 조합, 정부의 단산 철회 및 대폐차 규정 변경 조기 실시를 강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현대차는 아래와 같이 단산과 관련된 FAQ를 발표하여 책임 회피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선 이를 근거로 단산을 막을 수 있을지, 대폐차 기간 2년 연장을 조기에 실시할 수 있을지, 새로운 택시 모델이 어떤 것일지, 대폐차 기간이 임박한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상세히 알아봅니다. 저는 단산이 발표된 후 현대차 내부 보안 정보를 바로 아래와 같이 입수하여 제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현대차 단산 FAQ.
LF쏘나타 택시 단산 관련 현대자동차 속심은 따로 있는 듯한 FAQ입니다. 이번 조치로 주문 후 받지 못하는 차가 거의 2만 대에 이르고 있어 큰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 현대차에서 어찌 이런 말도 안 되는 조치를 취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 의심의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안 팔리는 전기차와 비싼 그랜저 3.5 LPI 택시를 팔기 위한 목적이다. 1. 왜 LF쏘나타 택시 모델을 단종하나요? 당사의 경우 택시업계와의 상생을 위해 준중형 차급 이하의 가격으로 LF쏘나타 택시 모델을 현재까지 생산하여 왔습니다. 하지만 모델 노후화에 따른 구형부품 공급 부족 심화 및 글로벌 공급망 악재로 인해 부득이하게 생산 중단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미리 예측하고 새로운 모델을 준비한 후에 해야 할 일을 예상외로 전기차가 안 팔리고 내연차 인기가 여전, 단산으로 전기차 판매 촉진을 위한 것이라는 의심이 크게 든다. 실제로 수요를 전기차와 그랜저로 유도하라는 것이 내부 방침이라는 말도 나온다. 2. 일반적인 단종 결정이 아닌가. 경쟁사 동급 택시는 2021년 9월 단산을 단행하였으나 당사는 업계와의 상생을 위해 LF쏘나타 택시 모델을 지속 생산해 왔습니다. 하지만 상술한 구형부품의 공급 부족 등 생산 value chain의 악화로 생산을 지속할 수 없게 되었으며 이에 단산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예상을 못한 것인가 안 한 것인가? 3. 정확한 단종 일정은 어떻게 되나? 그리고 LF쏘나타 택시를 계약하고 받지 못하시는 고객은 몇 명인가? 당사는 올해 7월까지 LF쏘나타 택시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또한 대수 기준으로 약 1.8만 대에 해당하는 고객이 LF쏘나타 택시를 인도받지 못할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당장 대폐차를 해야 할 택시는 어쩌란 말이냐? 문제 많은 전기차나 비싼 그랜저로 하라는 것이냐? 4. 얼마 전 출시한 쏘나타 디엣지 모델을 택시로 판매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 택시는 일반 승용 차량보다 장거리, 장시간 운행하는 경향이 있고 내구성, 안정성에 관하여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고 있으며 이에 내연기관의 경우 특히 택시 전용 모델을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쏘나타 디엣지는 별도의 택시 모델을 운영하지 않고 있어 당장 택시 판매가 불가한 상황입니다. 당장은 아니지만 조금만 손보면 바로 출시할 수 있다는 게 아닌가. 디엣지는 자가용 기준으로 만들었기에 택시로 당장 사용할 수 없다? 알면서 일부러 택시 모델을 안 만든 것이냐? 아니면 상위 모델을 팔아먹기에 안 만든 것이냐?
디엣지 택시 모델을 안 만든 것이 디엣지 이미지 제고를 위한 것이라면 그랜저나 아이오닉은 택시로 출고하여도 이미지에 문제가 없다는 말이냐? 어떻게 하위 모델 이미지가 더 강조된 것이냐? 상위 모델은 괜찮고 하위 모델은 안된다? 무슨 궤변인가? 5. 이제 현대는 내연기관 중형택시의 생산 계획이 없나? 아닙니다. 당사는 내연기관 중형택시의 니즈를 잘 알고 있으며 이에 중형 내연기관 택시의 후속 모델 개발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부품 조달 등의 문제를 해결한 새로운 모델을 출시할 계획이며 이를 통해 현재 1년 이상인 납기 문제 역시 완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알고 있으면서 후생 모델도 안 만들고 단산부터 한 이유가 무엇이냐? 버티면 전기차나 비싼 그랜저로 갈아탈 것이라 생각했나? 현재 택시 요금의 아이오닉5 6나 그랜저가 타산이 있다고 생각하는가? 쏘나타도 버겁다. 후생 모델의 정보 및 출시 시점은 어떻게 되나? 현재 검토 단계에 있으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택시 모델의 경우 내구 안정성에 관하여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여 개발 검토 중으로 현 시점에서 구체적인 정보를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바랍니다. 출시 시점 및 상품 정보는 확정 시 별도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것을 알면서 이런 사태를 방치한 것이냐? 무려 앞으로도 최소 1년 이상을 기다려야 하는데 택시를 불편하고 불확실하며 유지비가 쏘나타에 비해 배나 더 들어가는 전기차로 토끼몰이하여 택시를 전기차 제물로 삼으려고 하는 것이냐? 7. LF쏘나타 택시를 계약하고 대기하시는 고객을 위한 별도의 케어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나? 먼저 전환 출고 지원은 LF쏘나타 택시 기계약 고객 중 차량이 노후화되어 대차가 급히 필요한 고객분들을 위해 당사 택시 판매차인 그랜저, 스타리아, 아이오닉5 6, 코나 일렉트릭으로 대차를 결심할 경우 대차 할인 50만원을 지원해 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개발 검토 중인 택시 모델을 기다려주신 분들에게는 최우선으로 순번을 보장해 드릴 예정입니다. 겨우 50만원 할인으로 문제 많고 유지비가 배나 더 들어가는 전기차로 갈아타서 생고생하라고 꼬드기는 것이냐. 그랜저도 차값이 80배 비싸고 유지비가 연 300-400만원 더 들어간다. 전기차 팔 생각 말고 디엣지를 택시로 출시하라.
8. 후속으로 나올 택시를 미리 계약하고 싶은데 계약은 언제부터 받나? 후속 모델은 검토 단계이며 고객분들께 충분한 정보를 드리기 어려운 상태라 판단하여 당분간 택시 모델 계약을 중단할 계획입니다. 많은 분이 이번 사태가 현기차 독점 폐해로 생긴 문제로 이제는 수입차로 현기차를 대체하자는 생각이 강하다는 것을 알고 각성하라. 위와 같이 현대차 FAQ를 살펴보았는데요. 당장 대폐차를 하셔야 하는 분들이 선택지가 많지 않아 큰 문제입니다. 현재 대폐차 관련 운수사업법 택시 차량 기준을 보면 개인 택시는 등록 후 7년, 법인 택시는 등록 후 4년에서 2년까지 연장이 가능하다. 다만 여기에 추가로 2년 더 연장한 안이 국토부에서 통과되었으나 지자체에서 아직 시행령이 나오지 않은 상태이고 차량 충당연은 등록 후 2년 된 차까지 가능한데 현실적으로 시장에서 사용 중인 자가용을 택시로 전용하는 것은 거의 타당성이 없고 정부에서 현대차 단산을 최소 1년 미루든지 아니면 대폐차 차량 연장을 최소 2년 연장을 빨리 하든지 최근 출시한 디엣지 택시 모델을 조기에 출시하든지 하라. 특히 그동안 구분 없이 생산 판매한 자동차를 택시 전용 모델로만 판매한다면 중고차 시세 하락도 무시 못할 것으로 생산비 중에 일부를 정부에서 부담하여 좋은 차를 생산 공급하도록 해야 한다. 전기차나 그랜저 등 상위차로 할 경우 차값 등 비용 부담은 얼마나 되는지 알아봅니다. 현재 택시가 쏘나타 외에 선택할 수 있는 차종을 보면 그랜저 LPI 3.5, 아이오닉5 6, 스타리아 LPG, 기아 K8, LPI 3.5, 1호 플러스가 있는데 이중 쏘나타와 같은 낸차는 그랜저와 K8밖에 없다. 전기차 장단점을 간략히 정리해봅니다. 본 리포트는 전기차의 특성을 이해하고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작성한 것으로 전기차를 운행하고 있는 분이나 바꾸려는 분들이 참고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제가 나름대로 분석해 안내해 드리는 것이라 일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더욱 상세한 내용은 다음 리포트 전기차 실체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장점, 저렴한 연료비가 대표적입니다. 이 단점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가, 비싼 차값, 해마다 보조금 축소, 현재 합해서 1,000만원 정도이고 정부 재정 상태를 고려하면 조만간 보조금이 없어질 전망이다. 나, 충전 인프라 부족, 전용 집밥이 없다면 충전에 드는 비용과 불편이 어마무시하다.
일 끝나고도 충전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다. 내연차는 3분이면 끝인데 충전에 드는 시간 급속 90분을 돈으로 환산하면 하루 3.8만원, 한 달에 최소 75만원 이상. 전기료에서 절약한 것 몇 배가 날아간다. 연료비 조금 싸다고 선택한 전기차가 애물단지임을 아는데 오래 걸리지 않는다. 아래는 쏘나타, 그랜저, 아이오닉5 5년 유지비 비교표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다음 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표에서 아이오닉 1년 유지비가 2200만원인 반면 쏘나타는 1070만원에 불과하다. 무려 2배 이상 차이가 난다. 어떻게 아이오닉으로 갈아탈 수 있겠는가? 주 원인은 충전하는 시간 1 90분 곱하기 20일을 돈으로 환산한 금액으로 연간 900만원이 반영되었다. 전용 집밥이 있다면 뺄 수 있다. 외부 급속 충전 이용 시간에 따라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감하거나 반영하면 된다. 절반이면 연간 450만원. 자세한 설명은 다음 보고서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기차 불확실성. 현재 많이 사용되는 아이오닉5 6나 EV6, 1호 등은 대부분 1년이 좀 넘는 운행이익이라 향후 5년, 10년에 무슨 문제가 발생할지 예측하기 어려운 아래와 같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택시는 3년이면 보증기간이 거의 넘습니다. 1. 배터리가 최소 30만 킬로 지나면 얼마나 성능이 떨어질지, 핸드폰과 같은 리튬이온 배터리입니다. 얼마나 운행하면 배터리 전체를 갈아야 할지, 현재 보통 10년, 16만 킬로 보증입니다. 충격으로 전손 처리되면 엄청난 교체 비용이 듭니다. 2600만원. 2. 감속기나 모터는 잘 버텨줄지, 10년 16만 킬로 보증인데 고장나면 수리비가 500, 600만원 듭니다. 3. 전기차 급발진, 특히 최근 너무 자주 발생하는 택시 급발진이 대부분 운전자 과실로 끝나는 점과 운전 경험이 풍부한 택시에서 주로 발생하는 점이 우려되며 일반 자가용에서는 거의 발생이 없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별로 없어. 어? 가다가 저기 차 한 대 주차돼 있네요.
네.
속도가 줄죠? 그런데 이게 뭐야?
전문가는 이것을 전기차 원페달 사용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한다. 즉 택시는 오래도록 운전하는 사람이 대부분인데 전기차 원페달 당기건 설익은 습관이 돌발 사태 때 브레이크를 밟는다는 게 악셀을 밟아오는 사고다. 브레이크인 줄 알고 밟았는데 급발진하니 더 세리 밟고 폭주하면 더 세리 밟아 파국으로 치달은다.
회생제동으로 얻는 적은 전기료 이익보다 사고로 날아가는 비용이 때로는 수만 배에 이를 수 있다는 것도 매우 불확실하다. 지난 4월 사고 한 건으로 3억 9천이 발생했다. 게다가 면허 취소까지. 한방의 인생을 청구당할 수 있다. 전기차 차주님, 풋브레이크 블랙박스는 필수입니다. 꼭 설치하여 불의의 사고에 대비하십시오. 전기차는 기본적으로 내연차보다 저렴한 연비가 장점이나 차값이 비싸 연비에서 아낀 연료비를 감가상각비, 충전시간 등 기회비용으로 다 나가고, 전기료는 날이 갈수록 올라 이제는 완속 충전료가 거의 평균 280원이 넘고 급속은 340원이 넘었다. 현재 한전 적자를 개선하려면 더 올려야 하고 탈원전 역량으로 앞으로 4, 5년 지속적인 전기료 인상이 불가피한 점도 큰 악재이며 조만간 전기료 이점과 차값의 임계점이 도달할 전망이다. 일반 자가용으로 전기차를 사용하시는 분이나 고려하고 계신 분은 한 달 운행거리를 휘발유와 전기료로 비교하여 차익이, 차값, 감가상각비, 기타 수리비 등을 비교하여 어느 정도 이익이 있는지 계산해보고 하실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도 역시 다음 보고서에 자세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전기차 충전업체 시어서 완속 충전 단가표입니다. 심야 시간대는 196원에 있다가 아침 시간대에 315원, 급속은 340원이 이미 돌파했습니다. 이점은 사라지고 불편과 불확실만 가득한 전기차를 알고도 선택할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러나 아직도 이런 문제를 제대로 알고 선택하는 사람이 적고 선택 후 크게 후회하는 사람이 많은 점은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특히 겨울은 전기차 고통이 최고조에 이르는 계절로 불편도 최고조인 시기이다. 추워지면 보통 주행거리가 30-40% 떨어진다. 600km가 400km로 떨어지고 히터 틀면 300km로 앱에 20% 적용하면 240km로 떨어져 일하다가 늘 충전 문제로 신경이 곤두선다. 당연히 연비도 뚝 떨어지고 추워도 히터 틀기가 무섭다. 운행거리가 뚝 떨어져 멀리 가는 게 두렵고 겨울 수입도 급감한다. 곧 다음 리포트에서 전기차는 택시에 전혀 맞지 않는 차로 앞으로 조금 남고 뒤로 왕창 까지는 이유를 자세히 보고 올리겠습니다. 일 끝나고 충전하면 끝나는 내연차와 달리 충전 전쟁으로 2차전을 치러야 하는 전기차, 돈 몇 푼 아끼려다 남은 기력마저 다 소진하는 전기차 충전, 낮에 충전한다고 몇 시간씩 낭비하는 사람들, 전기차 충전 노예가 되어가는 자신을 탄식하는 사람도 날로 늘어가는 현실. 앞으로 조금 남고 뒤로 왕창 까지는 전기차, 제대로 알고 선택해야 합니다.
초기에 차 상태가 좋을 땐 무슨 헛소리냐 하다가 어느 순간 한꺼번에 청구되면 후회막급이 됩니다. 집밥 니로 전기차 애찬론자에다가 4년도 못돼 한꺼번에 수리비 폭탄을 맞으며 니로 절대 사지 말라는 극반대론자로 바뀌고 새 차는 전기차 안 한다는 분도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전기차를 빼면 스타리아는 승합형이라 일반 중형은 고려 대상이 아니고 남은 것은 그랜저와 K8만 남는데 이 두 개는 차값만 거의 3200, 3500으로 쏘나타보다 최소 1500만원 이상 비싸고 유지비도 쏘나타보다 연 300, 400만원 더 많아 선택하기가 어렵습니다. 차가 좋으니 이만큼 돈이 더 나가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쏘나타를 타는 사람이 그랜저나 K8로 옮기기가 그만큼 어려운 이유입니다. 어찌해야 하나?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고생길이 훤한 전기차나 그랜저로 가서 헛고생해야 하나? 그러면 최소 70년은 헛고생만 할 터인데 워라밸은 고사하고 헛발만 할 세월이 무섭다. 내가 왜 이런 고생길로 들어가야 하나? 방법이 없을까? 그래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단산 중지하라. 계약분은 전량 생산 이행하라. 차량 연한 기한 2년 더 국토부 연장안을 서울시가 빨리 시행하라.
차만 나오도록 기다리다가 지금 이제 영업도 못할 실정이라서 이제 대체용을 만들어 놓고 난 후에 그 지원을 해주고, 그리고 지금 현재 또 연장을 해서라도 생산을 하고.
다음에는 현대차가 고려할 새로운 택시 모델이 어떤 것일까 돌팔이점을 쳐봅니다. 현대차가 새 택시 모델로 고려하고 있는 것은 분명히 2000cc급 중형 내연차임을 FAQ Q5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랜저와 K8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단산으로 문제가 되는 1.8만 계약자가 원하는 차가 쏘나타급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현기차 고민이 있어 보입니다. 자동차 미래는 분명히 전기차이고 내연차는 오래가지 않을 돈 안 될 차가 뻔한데 지금 거금을 들여 개발해야 하나. 손해가 불보듯 한데 하기 싫은데 그럴 수는 없고 어쩌나. 수요도 한정되어 있고 판매량도 갈수록 줄어들 텐데 새 차에 엄청난 개발비를 투입해야 하는 게 맞나. 해야 한다면 어떻게 해야 손해가 적을까? 그 수준과 방법이 무엇일까? 이런 고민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아마추어인 제가 제안하겠습니다. 1. 이미 나와 있는 폭망 DN8을 택시 요건에 맞게 최소 변경하여 출시하라. 2. 이미 택시 모델인 뉴라이즈가 구형부품 문제로 단산하는 것이니 구형부품을 디엣지에 들어가는 신형부품 공유가 가능하게 부분 개조한다면 부품 공유도 되고 보유기간 8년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새로운 택시 모델 개발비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이다. 3. 이게 어렵다면 남는 것은 최신 모델인 디엣지도 어차피 내연차라 마지막 쏘나타 모델이 될 수도 있으니 이미지 대구정은 던져버리고 택시로 하기에 부족한 부분만 교체 사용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문제도 없는 최선책이라 봅니다. 상위 모델인 그랜저도 택시가 나오는데 하위 모델이 이미지 문제를 논하는 게 좀 웃기지 않나요? 물론 저는 비전문가고 아주 단순히 생각하는 것이라 현대차가 볼 때는 한참 모자라겠지만 이 방법 중에 선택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너무 오래 고민할 시간이 없습니다. 당장 대폐차 해야 하는 사람들에겐 최소 70년의 삶을 결정할 중대한 세월이거든요. 이미 문제는 다 나왔으니 정부, 택시, 현대차가 만나 문제점을 하나씩 풀면 의외로 해결이 빨리 될 수 있습니다. 당장 시작하세요. 뉴라이즈 계약자님들 그리고 택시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까딱하면 앞으로 10년이 걸린 문제입니다. 강하게, 강하게 주장해야 합니다. 1. 단산을 중지하라. 2. 디엣지 택시 모델을 즉시 출시하라. 3. 검토 중인 차량 2년 연장 추가 연장안을 서울시가 즉시 실시하라. 다행인 것은 차량 연장안이 거의 막바지 단계까지 온 것입니다. 등록 후 개인 7년 플러스 4년, 법인 4년 플러스 4년 연장안은 정해졌고 주행거리를 얼마나 할 것인지만 남았다 하는데 대략 70만 킬로 수준에 정리될 것이라는 정보입니다. 이번에 단산 문제로 조금 일찍 정리되지 않을까요? 그러나 늘 그렇듯이 약간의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원희룡 장관과 오세훈 시장 두 대권주자의 힘겨루기가 여기서 또 격돌했다 하네요. 조금 변수가 될 수 있겠지만 권력, 택시가 쳐다보고 있어 잘 해결되지 않을까 합니다. 힘을 합치면 못할 게 없습니다. 같이 갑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격려를 부탁드리고 다음 리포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